프로젝트 아짐, 이 이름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항공 전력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Throttle Core 채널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 비밀스럽고도 혁신적인 전투기 프로젝트에 관한 것입니다. 프로젝트 아짐은 단순히 한 국가의 방위 산업을 넘어 21세기 이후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우선 프로젝트 아짐이 가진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그 외형적인 디자인입니다. 기체 전체가 순백의 광택을 띠고 있으며 마치 미래의 우주선처럼 유려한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단순한 미적인 요소를 넘어 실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Throttle Core에서 우리가 특히 주목한 부분은 이 전투기의 표면이 빛을 반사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기 어렵도록 하는 스텔스 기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아짐은 단순히 외형이 아름다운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 내부에는 첨단 항전 장비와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곧 전장이 단순히 기체 대 기체의 싸움이 아니라 데이터와 네트워크를 통한 정보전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Throttle Core에서는 이를 하늘 위의 슈퍼컴퓨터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조종석에 앉은 조종사는 단순히 전투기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전장 네트워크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가 상황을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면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 몇 초 만에 전투의 양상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추진 시스템입니다. 프로젝트 아짐은 차세대 엔진을 탑재하여 기존 전투기보다 훨씬 더 높은 기동성과 항속거리를 자랑합니다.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가 아니라 전투 방식 자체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Throttle Core 시청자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하자면 프로젝트 아짐은 하늘에서의 지속적인 압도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어 측면에서도 프로젝트 아짐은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기존 전투기들이 미사일 회피나 기동에 의존했다면 아짐은 자체적인 전자전 시스템을 활용해 적의 미사일 유도 체계를 교란시킵니다. 이는 단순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적의 공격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Throttle Core에서 여러 차례 강조했듯이 미래의 전쟁은 누가 더 많은 미사일을 쏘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많은 공격을 무력화시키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프로젝트 아짐은 국제사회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들고 있지만 아짐이 가진 독창적인 설계 철학과 기술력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라고 평가됩니다. 특히 백색 광택을 띠는 외형은 단순한 색상의 선택이 아니라 적외선 탐지와 시각적 은폐에 유리한 효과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Throttle Core에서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이는 전술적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프로젝트 아짐은 단순히 전투기라기보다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무인기와의 연동, 위성 네트워크와의 연결, 그리고 다양한 무기체계와의 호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 전쟁에서 전투기가 단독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핵심 노드로 작동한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프로젝트 아짐의 시험 비행 영상들을 보면 놀라운 기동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회전과 고속 상승, 그리고 거의 정지하다시피 하는 공중 기동까지 기존 전투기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동작을 부드럽게 수행합니다. Throttle Core에서 자주 강조하는 점은 이런 기동성은 단순히 멋진 퍼포먼스가 아니라 실제 전투 상황에서 생존율을 극적으로 높이는 요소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아짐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류가 하늘을 지배하기 위해 어떤 기술을 선택하고 어떤 철학을 반영하는가를 보여주는 산물입니다. 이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공중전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 Throttle Core는 이 혁신적인 전투기가 앞으로 세계 항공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해서 추적하고 분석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프로젝트 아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무기 체계가 아니라 미래 항공력의 청사진이라고 불리는 이 전투기는 앞으로도 많은 논쟁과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Throttle Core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